네, 할렐루야. 저희, 어, 저희 팀은 음, 축가를 하다가 이렇게 뭉치게 되었는데요. 어, 이번 추수감사 찬양잔치까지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어서 함께 이렇게 뭉쳐서 찬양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어, 이 팀의 어, 조병찬 청년입니다. 노을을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 바다를 가게 되었는데요. 어, 이 바다는 저희 궁평항이라는 서해 바다 앞에서 찍게 되었습니다. 네, 저희 곡은 어, 은혜라는 찬양인데요. 어, 은혜를 선곡하게 된 이유는 어, 이 은혜를 작곡하신 작가님의 그 가사 중에 음, 되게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당연한 거지만 어, 작가님이 어, 가사에 담는 내용 중에는 되게 당연하지 않다, 이 모든 것이 은혜다라는 내용이 되게 포함되어 있거든요. 어, 가사 일부 중에 음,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향기, 그리고 음, 변하는 모든 계절, 내 모든 순간이 다 은혜였소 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. 음, 저도 가끔 아침에 일어났을 때에 감사하고 어, 이런 퇴근했을 때에 노을을 볼 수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하다라고 느꼈을 때가 많아갖고 어, 이런 은혜의 가사와 음, 되게 은혜 가사를 좀 접하면서 찬양을 부르면서 저한테도 큰 은혜고 어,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어, 은혜고 감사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곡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요즘에 제일 감사한 거는 음, 그냥 되게 가족 중에 이젠 작년에 어, 제 조카 한 명이 태어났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되게 건강하게 잘 커주고 있고 음, 가족에 되게 그 복을 주시고 축복을 주신 거에 되게 큰, 제일 큰 감사를 느끼고 있습니다. 승리하세요.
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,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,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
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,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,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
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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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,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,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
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,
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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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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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은혜였소.